육십이 세 한 여성. 그녀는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에 자신의 사연을 전했어. 그녀는 이달 초 언니 부부와 함께 베트남을 방문했다가 이날 오전 귀국했어. 그녀는 새벽부터 호치민의 공항에 도착했고 출국 수속하는 두 시간 가까이 줄을 섰다며 공항에 의자 같은 게 아예 없었습니다 라고 말했어. 또 평소 부정맥과 고혈압이 있어 약을 복용해야 하는데 물이 없어 먹지 못했다며 기내에 앉은 뒤에야 물을 얻어서 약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어. 그녀는 이어 이륙한 지 한 시간 후 기내식을 먹고 눈을 붙이려는데 머리가 아프고 온몸에 기운이 빠지면서 호흡곤란이 왔다며 옆좌석에 남편을 깨워 손발을 주무르다 효과가 없어 일어나서 뒤로 가는 순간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라고 말했어. 그러자 이 모습을 본 승무원들이 달려와 그녀를 눕힌 뒤 응급조치를 했다고 해. 그녀가 잠시 의식이 들었을 때 기내에는 의료진을 찾는 방송이 흘러나왔지만 당시 승객 중 의료진은 한 명도 없었다고 해. 그녀는 맥박은 느려지고 체온도 떨어져 의식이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라고 말했어. 이때 그녀의 남편이 아내는 심장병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입니다 라고 말했어. 그러자 사무장급 승무원이 여성의 혈압과 체온을 확인하고 그의 하체를 움직여 혈행을 회복할 수 있게 힘썼다고 해. 이후에도 승무원 여러 명이 비행 내내 그녀의 손발을 주무르며 그녀의 상태를 살폈다고 해. 그녀는 옆좌석에 있던 남자 승객 두 분이 흔쾌히 자리를 비워주셔서 남은 비행시간에 편안히 누워서 올 수 있었다며 여객기에서 내린 뒤 인천공항에서는 지상직 승무원이 휠체어까지 준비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어. 그러면서 지상에 내리니 혈압도 정상 회복되고 심장도 제대로 움직였습니다 라고 밝혔다고 해. 그녀는 하마터면 육십이 세 여성이 기내에서 사망했다고 뉴스에 나올 뻔했는데 이렇게 무사히 돌아온 게 너무 기쁘다고 말했으며 나를 돌봐줄 때 그 눈빛과 손길이 꼭 일이어서 한다는 의무감이 아니고 진정한 걱정과 배려에서 나오는 게 느껴져서 감동이었습니다 라고 감사를 표했다고 해.
기저질환을 앓던 육십 대 여성이 비행기 기내에서 쓰러진 위급한 상황에 승무원들의 신속한 구조로 목숨을 건진 사연. 그녀를 도운 많은 이들의 진심 어린 눈빛과 손길, 배려와 감동은 그녀를 결국 살렸고 그녀의 마음까지도 움직였어. 모두의 바람대로 여성이 무사히 회복되어 너무나 다행이야. 마음이 따뜻해지는 감동 어린 사연이었어.